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 이번 시간 꿈분석 팔백이십이 번째 시간 시체꿈 해몽 이 탄 아버지 시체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버지라는 것은 역학에서는 큰 재물을 이야기하죠. 아버지라는 편재라 그럽니다. 편재는 치우칠 편자, 재물재자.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퇴직금 받죠. 퇴직금이라는 것은 몰려가 돈을 받기 때문에 이것도 편재. 그 다음에 그 보너스 있죠. 보너스도 몰려서 받기 때문에 편재. 뭐 상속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뭐 정려, 정려라든지 이거 전부 다 편재. 그러니까 유산이 편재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 던져놨는 땅이 갑자기 올라서 떼부자가 되는 것도 편재. 남자는 편재를 애인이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애인이 무슨 돈이냐? 아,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애인이라는 것은 자기하고 이견이 통하기 때문에 정보를 많이 갖다 주죠. 정보가 돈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그래서 아버지가, 아버지 시체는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아버지가 편재인 때, 어, 시체도 돈이라 했죠. 돈이 따따버리죠. 살아있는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꿈이 있다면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게 아니고 아버지가 큰 돈, 큰 돈이, 어, 시체가 된다는 것은 돈이 돈을 버는 것이죠. 그래서 전분에 뭐 아버지가 예를 들어서 한번 뱀띠라고 한번 해봅시다. 뱀은 문서이기 때문에 옛날에 자신이 어떤 뭐, 뭐 발명 특허를 내놨다. 안 그러면 서류상 뭐를 만들어 놨다. 그것이 아버지가 그 뱀 띠면 뱀이 문서이기 때문에 문서, 그러니까 이것이 횡재가 돼서 지금 다시 이것이 그 어떤 허가가 떨어졌다든지 그 어떤 뭐 안 그러면 발명 특허가 났다든지 이런 것이라고 볼 수가 있고, 아버지 자리가 만약에 개띠라고 해봅시다. 개라는 것은 질병치료 패션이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옛날에 자기가 예술적인 거 있죠. 예술적인 기교를 갖다가 발명품을 한 게 특허를 내놨는데 그것이 난다든지 뭐 이런 경우, 안 그러면 작사 작곡을 했는데 이것이 이름이 안 나다가 다시 떠오른다든지 이렇게 하는 것이 아버지 시체 꿈을 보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죠. 다음 시간에 조부 시체 꿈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